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이 장 찬송합니다. 삼백이십이 장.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홀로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주소서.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아침에 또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부터 마지막 삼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하시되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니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되었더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힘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을 구별하여.
이를 일으키시니라 하셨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광야에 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아론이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그것을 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다 같이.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세 번째 재앙, 티끌이 이가 되게 하는 재앙이 십육 절부터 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에게 명령하여 지팡이로 땅에 티끌을 치게 하라. 이 티끌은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흙, 우리 성경에는 흙으로 번역이 된 이런 티끌, 먼지 같은 작은 모래 알갱이 같은 이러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의 솜씨였지만, 그러나 애굽 사람들은 한 번씩 사막에 모래 폭풍이 일 때마다 그 모래 폭풍 속에 굉장한 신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는지, 이 흙, 이런 먼지들, 이 거대한 폭풍을 신격화해서 섬기는 그런 우상 숭배가 있었다 그럽니다. 하나님은 애굽 사람이 신으로 섬기는 이러한 것을 이제 세 번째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끌이 이가 되었고 모든 가축과 모든 사람들에게 다 그것이 옮겨 붙게 하시고, 십팔 절에 보니 애굽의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가 쟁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지만 못하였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 요술사들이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솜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손에서 정교하고 세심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이제 이 대목에서부터는 애굽의 술사들도 따라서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라는 것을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하여서 바로는 꿈쩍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이하에 보면 네 번째 재앙, 파리가 애굽 온 땅에 가득하게 되는 이런 파리 재앙이 일어나게 됩니다. 파리도 사실상 애굽 사람들이 모든 이상한 것들은 또 모든 그 많이 생성되고 죽지 아니하는 것들은 신격화하는 사람의 우상 심리가 있기 때문에 곤충들이라든지 이런, 이런 종류를 신으로 여기는, 온갖 것을 다 그렇게 신으로 우상 숭배한 것이죠. 우리나라도 보면 부엌신 따로 있고 또 뒷간신이 따로 있고 마당신 따로 있고, 그래서 부엌과 마당을 경계하는 그 경계의 문지방 같은 것들은 함부로 밟지 않았고, 뭐 이렇게 사람의 이 부패한 마음에 부패한 이 종교성이 온갖 것을 다 신으로 여기고 그것에 매여서 일생 두려워하고 이러한 습성들이 있기 때문에 애굽 사람들이라고 해서 역시 예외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파리 재앙 때부터 자기 백성을 구별해 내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할 것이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있는 곳에만 파리가 가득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하는 고센 땅은 파리가 하나도 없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이 땅에서라고 했습니다. 이방 땅입니다. 애굽 땅에서도 하나님이 여호와이시다라는 이 놀라운 선포를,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무슨 뜻입니까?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일을 지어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어떤 무엇이 도움이 있지 아니하면 일을 행할 수 없는 그런 분이 아니라 홀로 스스로 모든 일을 스스로 행하시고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여호와라는 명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파리 재앙을 통하여서 내가 이 땅에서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이 애굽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들어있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땅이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과 백성 사이를 갈라놓으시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의 불평과 원망이 이제는 싹 사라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에게 이 재앙을 예고합니다. 그래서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 신하의 집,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다. 때때로 가끔 그런 경우들이 옛날에는 있었습니다. 시골 같은 데 가면 그저 뭐 파리떼가 그냥 타닥타닥 붙어있는 그런 광경을 가끔 목격을 할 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재앙이라 그랬으니 얼마나 이 파리떼가 만약에 이 상, 이 강대상에 파리가 막 다닥다닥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죠. 그러면은 뭐 사람들이 옴짝달싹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자 바로가 이십오 절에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합니다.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이 땅에서 너희가 있는 이곳에서 제사를 드리라. 이 나라를 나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요? 얼마나 굉장한 이 인적 자원입니까? 장정만 육십만이 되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노예로 부릴 수 있다면 이거는 굉장한 겁니다. 옛날에는 노예는 전쟁을 해서 싸움을 해서 포로로 잡아와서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그럴 필요 없이 장정만 육십만, 거의 어린아이까지 혹은 여자들까지 하면 거의 이백만 이상이 될 것이라고 추정이 되는 이스라엘 자손의 이 인적 자원이 얼마나 이 바로의 눈에는 가치 있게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안 놓으려고 끝까지 애를 쓰는 것이지. 이 땅에서 예배해라 하니까 이십육 절에서 모세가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만약에 우리 하나님의 제사를 이 땅에서 드리면 애굽 사람들이 우리를 돌로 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이십칠 절에 보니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타협이 아닙니다. 바로는 지금 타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너희 이렇게 해라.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것을 끝까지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십팔 절에서 바로가 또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 말라. 끝까지 놓지 않으려고 이렇게 뭔가 한 가닥 끈을 쥐고 있으려고 하는 바로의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바로의 모습에서 사단의 역사, 사단의 계궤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요, 절대 우리를 그냥 그래 내가 졌다 하고 흘러던 우리를 내보내지 않습니다. 끝까지 뭔가를 집요하게 붙들고 있고 우리를 끈으로 묶어가지고 끝까지 조종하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사탄 마귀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제사 드려라 그러더니 이제는 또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러면서 바로와 아론을 회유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바로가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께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고 그렇게 요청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기도하니 파리떼가 떠나갑니다. 그러나 삼십이 절 보시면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사랑 여러분, 모든 사람의 마음을 만드시고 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로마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완강하게 하셨는데 이건 하나님의 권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을 지어주실 것을, 창조해 주실 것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을 만드시고 마음을 지으시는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면 우리가 이 하나님께 하나님 선한 마음 주세요. 믿음의 마음 주세요. 영적인 신령한 마음 주세요. 이 마음에서 생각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까지도 다른 사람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우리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재앙이 계속되면서 무엇이 사라진다고요? 모세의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고 이스라엘 자손들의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기 시작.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모세는 이제 물이 오르게 됩니다. 담대해집니다. 바로 앞에 나아가는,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였던 이 모세는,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아주 담대하고 요구할 것 분명히 요구합니다. 바로와 절대 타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 그대로를 준행하고 준수하는 것을, 지켜가는 것을 기뻐하고 재밌어하고 그것이 우리의 본분으로 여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여호와 되심을 드러내고 고백하고 입증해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제 주일 잘 보내게 하시고 이곳에 부르셔서 주의 말씀을 대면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전능하심, 전지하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여호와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말씀으로 대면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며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우리 성도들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하여 태중에 있는 아이로부터 시작하여 연로하신 성도들 이르기까지 모든 이들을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적셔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몸과 마음을 다스려 주시되 우리 마음에도 선한 마음 주시고 악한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정결한 신앙으로 나아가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아멘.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들의 신앙, 우리의 영혼까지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한국교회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변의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지구, 지구촌에 신음하며 고통하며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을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